파미셀은 외국인이 참 많이 흔들었습니다. 이번에 상승도 9월 15일 날 원래는 강한 돌파가 한번 나오고 그 다음날 바로 급락하는 상황이 나와가지고 그때서부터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던 종목이고요. 바로 돌파가 안 나왔기 때문에 뭐 기회가 될 수는 있었습니다만은, 또 달리 말하자면은 우리는 그때 거래는 안 했었습니다만은 이거 상승 나오는 거 보고 급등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고 기대했던 투자자가 이 다음날 바로 그날 시장이 상승이었거든요. 16일 날. 근데 그날 바로 장중에 마이너스 10% 이상 급락 나오는 거 보고 굉장히 많은 실망들을 했던 종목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그런 흐름이 이번에도 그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21일 날도 아침에 16%인가 급등했는데 장 후반 가니까 다 밀려버리고 그 다음날 또 하락 나왔어요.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12,500원대에서부터 매수를 하기 시작했는데 수익률은 지금 21% 정도 됩니다. 근데 수익률을 지금 여기까지 만들어 오는 과정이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 외국인들이 워낙 우리 속된 말로 양아치 짓거리를 하도 하는 바람에 띄워놓고 바로 팔아버리고 띄워놓고 바로 팔아버리고 이러기 때문에 개인들이 이런 종목을 거래하시다 보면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실적은 굉장히 좋아요, 종목이. 그래서 그 실적 보고 이제 덤빈 건데 종목들의 진행을 보면은 상당히 스트레스 받게 합니다. 외국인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들었다 놨다 하다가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 아마 당분간 강세를 좀 더 보여줄 것 같은데 어쨌든 추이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며칠 전에 제가 그 쇼츠 올린 거하고 연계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링크를 하단에다 걸어 놓겠습니다.